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차산 둘레길 이렇게 탐방을 나왔습니다. 모처럼 연휴를 맞이해서 이렇게 둘레길 탐방을 오니까 공기도 좋고요. 그리고 지친 마음과 몸을 추스리는 데도 좋네요. 또 정신건강을 맑게 하는데도 참 좋습니다. 이렇게 둘레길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우리 김문수, 윤석열 대통령님 오늘 또 응원 지지 산책, 예, 둘레길 산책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처럼 연휴를 맞이해서 이렇게 둘레길 이렇게 와보니까요. 첫 번째 공기가 좋습니다. 산에 오니까 공기가 좋고 또 이렇게 걸으면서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둘레길을 걸어 다니면서 건강도 챙기고 지친 몸도 이렇게 추스리고 정신 건강도 맑게 하는 게 참 좋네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둘레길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건강을 챙기느라고, 예, 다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죠. 자기가 건강을 챙긴 만큼 몸은 항상, 예, 자기를 건강하게 해주죠. 이렇게 둘레길을 오니까 일단 산에 오니까, 예, 공기도 맑고 지친 몸도 추스리고 또 정신건강도 맑게 해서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자님, 윤석열 대통령님 응원도 하고 지지도 할 수 있는 그러한 몸을 다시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가 끝까지 그분과 함께 종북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데 최선을 다하면 되겠습니다. 아, 정말 좋네요. 바람도 이렇게 나무 잎사귀를 보면은 바람이 부는 걸 느끼죠. 예, 바람이 부니까 참 좋네요. 예. 아, 정말 좋습니다. 예. 아, 김문수 어게인, 윤 어게인. 아, 좋습니다. 산에 와서도 이렇게 둘레길 와서도 이렇게 하니까 참 좋네요. 네. 여러분들도 한 번씩, 예, 등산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둘레.